동탄을 지역구로 가지고 있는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도 경기도를 찾아 주말 거리 유세를 진행했습니다. 경기 지역 교통과 교육을 중심으로 자신의 공약을 밝혔는데요. 자신이 동탄에서 승리를 거둔 것처럼 대선에서도 승리를 거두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김성원 기자입니다.
지난 주말 수원역을 찾아 유세에 나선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 이 후보는 지난 총선에서 동탄의 기적을 봤다며 이번 대선에서도 경기도민들이 다시 한번 기적을 만들어 달라고 호소했습니다.
토론 문화의 활성화에 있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가장 진적으로 완공 무엇보다도 영국 같은 경우에는 아니면 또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 후보는 경기지역 핵심 공약으로 광역교통망 확충을 가장 먼저 내세웠습니다.
지금 TV 토론 과정에서 보시는 여기에 사과해야 된다. 경기도에 지금 신안산선의 조속한 완공 그리고 완전한 완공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동탄 같은 경우에 동탄 도시철도의 완공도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광역교통망 확충에 있어서 그리고 도시철도망 확충에 있어가지고 충분히 빠른 속도로 진행될 수 있도록 하겠다 이런 약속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경기 지역의 교육 환경 개선을 제시했습니다. 우수인재 양성을 위해 과학고를 추가 설치하고 경기 지역 학생들에게 더 다양한 교육 기회를 제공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경제가 성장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제가 동탄 국회의원이다 보니까 수원역 자주 드나들게 되는데 이곳 그냥 박수 쳐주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검증받지 않았다면 이제 TV 드러나고 있는 겁니다.
화성시를 짚으면서는 고교 비평준화 문제를 해결하겠다고도 약속했습니다. 산업 분야 공약도 제시했습니다. 이 후보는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의 성공적 완수를 위해 전기와 용수 공급 등 기반 시설을 국가 차원에서 지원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들의 하필이면 성남시장으로 있을 때 경남 FC니 대북송금이니 이런 것에 연루되어 가지고
나아가 화성과 이천, 평택을 잇는 반도체 벨트를 통해 경기 지역 경제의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만들겠다는 구상도 내놨습니다. 더 나은 미래를 꿈꾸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이곳에서 선명하게 미래지향적인 이야기를 하는 제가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되어서 지난 봄에 동탄의 기적을 이어서 대한민국의 기적을 만들어서 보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남부의 선택, 대한민국을 좌우할 겁니다. 한편 이준석 후보는 이재명 후보를 향해 호텔 경제학은 궤변이며 AI 100조 공약은 구체적인 계획도 없다고 비판했습니다. Btv 뉴스 김성훈입니다.